네, 안녕하세요. 윌 셰익스피어 역할을 맡은 손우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정말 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정말 전 이 년 전에 어, 이상이 배우가 연기하는 어, 셰익스피어 인 러브를 봤었는데 정말 재밌게 보고 아, 언젠가는 어, 저 무대에 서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정말로 했었습니다. 근데 딱 이 년 뒤에 이렇게 셰익스피어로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어, 이번에도 어, 정말 잘 열심히 많은 배우들이 준비를 했으니까 어, 기대 많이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배우님들께서 코미디극을 만들려고 하는데 정말 개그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자칫 너무 개그에만 빠져 있어서 이 아름답고 너무 소중한 작품이 웃음에 묻혀버리면 어떻게 하나. 좀 약간 우리 극은 너무 웃기지만은 않고 정말 이런 아름다운 내용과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 이런 부분도 좀 봐달라, 이런 관전 포인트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가 연습할 때부터 그 비율에 대한 어, 웃음과 감동과 어, 적절하게 함께할 수 있는 어, 그것을 많이 고민을 했었고요. 이제 어, 공연을 막 시작해서 정말 관객들 분들을 만나면서 어, 막 그날의 또 공연에 따라서 그 관객분들의 또 분위기에 따라서 또 공연의 분위기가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서 어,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어, 더 안정적으로 멋지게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예.
그 이제 셰익스피어를 이제 역할을 담당하시는 배우분들께 질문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각각의 네 분의 매력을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.
예, 어, 저는 여, 연기를 할 때 항상 어, 아니 그 연기를 할 때 저를 담으려고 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어, 그래야 또 저만의 윌 셰익스피어가 나오고 제가 뭐 규형이 형의 셰익스피어가 될 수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를 담으려고 하는데 저는 뭐 우리가 생각하는 셰익스피어는 정말 훌륭한 대문호이지만 어, 분명히 그 사람도 인간이고 다양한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그분의 인간적인 모습들을 어, 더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뭐 질투도 있을 수 있고 뭐 자격지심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멋진 모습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뭐 귀여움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어, 저의 느낌대로 표현을 하려고 했는데 그것들이 매력으로 관객분들에게 다가갔으면 하는 <laughs> 바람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